자, 24번 2021년 think 명령문 생각해봐. For a moment 서비스 잠시 동안 요렇게 연결되는 거야. 관하여 생각해봐. 어떤 것에 관하여. You bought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됐어. That which는 안 쓰지. thing으로 thing body one으로 끝내니까 요렇게 네가 산 어떤 것에 대해서 생각해봐. 여기 관계대명사 첫 번째 하나 있고 관계대명사 두 개, 두 개가 꾸며 또 that 요것도 꾸며 요렇게 네가 산 거 생각해봐. That and that이라고 그래도 돼 여기. 그리고 that you never end up using 사용하지 않는 걸로 끝난 걸 생각해봐. 그러니까 up이니까 여기 ing가 돼야 되고 never ended up이야. 과거. 여기도 과거니까. 관계대명사, 이 관계대명사. 다 목적격 둘 다 생략해도 됐어. 그걸 생각해봐. An item of clothing you never ended up wearing. 그 다음에 여기도. 이거 선생님 어떻게 이렇게 금방금방 알아요? 명사지, 명사. 그리고 마침표 없는데 주어 동사 나오면 무조건 여기 that이나 which인 거야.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하지. 해석은 니은이지. 네가 절대 입어보지 않은 거, 입은 걸로 끝나지 않은 그 옷은 있냐? 이런 얘기지. A book 또 명사지. 주어 마침표 없지. 그럼 또 이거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음.
네가 절대 안 읽은 책은 또 있냐? Some piece of electronic equipment that never even made it out of the box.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어떤 조각, 전자장비, 전자장비의 어떤 부분, 또 that 나왔어. That. 왜? 근데 이건 또 왜 이렇게 돼요? 명사 뒤에서 동사만 이렇게 나왔으면 주격 관계 대명사거든, 이때는. 주격은 생략하면 안 되지. Never even 상관없지? Never made it. 절대로 하지 않았어. 절대로 하지 않았어. 그것을 뭐로? Out of box. 상자 바깥으로. 그것을 절대로 상자 바깥으로 made 만들지 않았다. 상자 바깥으로 만들지 않았다는 상자 바깥으로 꺼내다야 이게. 이렇게 바꿔도 되는 거야 뜻을. 그것을 상자 바깥으로 꺼내지 않았어. it은 뭐냐 이거. 이 장비를 얘기하는 거야 요거 요거. 요 장비. 요 장비가 it이야. 그것을 상자 바깥으로 꺼내지 않았어. 뭐 꺼내 took을 써도 되지, took. 절대 그것을 상자 바깥으로 나오게 하지 않았어. It is estimated that Australian alone spend on average 10.8 billion AUD. 그 다음에 9.99 billion USD every year on goods they do not use. 이렇게 됐어요. Is 가짜 주어. 내용이 없어. 가짜 주어가 뭐예요? 냉무. 내용 없어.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수동태.
평가를 하는 게 아니야. 평가를 받는 거야. 수동태. 그럼 진짜 주어는 어디냐? 이게 진짜 주어야. 왜? 여기에 내용이 있어. 이러한 사실이 평가를 받아. 뭐라고? 오스트리아 일리한 사람이 혼자서 쓴다. 쓴다. On average 평균적으로 billion이 10억이거든? 그러니까 100억 정도를 쓴다는 거야. 그 호주 달러로.
음,
그것은 대략 90억 달러가 된 100억 달러가 된대. 미국 달러로 USD는. 그렇게 쓴다는 것이 혼자 쓴다. 평균적으로 every year 매년. On goods, goods가 상품들이야. 상품들에. 그런데 이 good 나온 다음에 또 뭐 있어? 주어 동사. 그럼 목적격 관계 대명사지? 생략된 거. Not use 그들이 사용하지 않는 제품들에 100억 달러를 쓴다는 거야. 호주에서만 호주 사람들만 봤을 때도. 그래서 엄청난다는 거지. More than the total government spending on university and roads. 더 이상이래 그것이. 뭐뭐보다 많대. 뭐뭐보다 전체 정부의 소비보다 많대. 전체 정부 소비니까 세금 얘기하는 거야. 전체 정부의 쓰기, 정부 지출보다 많대. 어디에 지출하냐 또 아까도 여기 on이 있었잖아. Universities와 road에 지출하는 정부 지출보다 많대.
음,
대학과 도로에 정부에서 쓰는 것보다 많대. 쓸모없는 물건을 사놓는 게. 그래야 가게들도 좋지. 이제 필요한 것만 사면 뭐 사람이. That is an average of 1 point, 1250이네. 호주 달러. 그것은 대략 approximately 1156 미국 달러가 된다. 이런 얘기야. For each household. 그러니까 이게 중요해. 당 뭐뭐에 대하여 각각의 house each 플러스 뭐야 단수지? 여기 s 있으면 안 되겠지. 각각의 집의 가정에 대해서 1250달러의 평균이래. 그것이 that 평균적으로 가구당 1250달러래. All the thing we buy that then just sit there gathering dust are waste 이렇게. 그럼 all the thing 있어. 새로 주어 나오지? 묶어. 그 다음에 꾸며. 목적격 관계에서 that이나 which 생략된 거야. 우리가 사는 모든 거. 그 다음에 동사 나왔어? 그럼 닫어. 그 다음에 that이 뭔지 몰라? 또 열어서 다시 또 꾸며. 그러면 첫 번째 관계대명사 한 번 꾸미고 두 번째 관계대명사 꾸미는데 얘는 왜? 얘가 동사니까 이때 얘는 주격. 첫 번째 생략된 얘는 목적격. 이제 이해가 잘 가지? 우리가 샀어. 그런데 단지 앉아만 있어 거기에.
요거 gathering이 뭐야? 동그라미 치고 면서. 그러면 ing를 외울 수 있어. 먼지만 모으면서 하고 다시 앞으로 가야지. 것들. 그러면 동사 나왔으니까 닫어. Dust에서. 잘 보이지?
네.
것들이 복수였잖아, 여기 지금. 그러니까 이게 시험 문제지. 그것은 낭비다. 여기 is로 낼 거 아니야. 그럼 X지. 돈 낭비, 시간 낭비, 그리고 낭비. 어디에서? In the sense of pure rubbish. 순수한 rubbish의 감각에서의 낭비이다. 쓸쓸히 돈 낭비, 시간 낭비, 그리고 순전히 쓸모없는 물건이라는 의미에서 낭비다. Pure rubbish, rubbish, 쓰레기란 얘기지. Baggage, luggage, 이건 쓰레기. 순수한 쓰레기라는 감각에서의 낭비다. 이런 얘기. 옷을 하나 사놓고 계속 안 입어보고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거, 이런 거. 그 다음에 다음 장. 점점 잘 보일 거야, 아마 글들이. 들으면서 문법력도 같이 올라가니까. 요건 안 나온단 말이야.
네.
그러면 이제 29로 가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지? 어법 오류 아주 짧은 글로 한번 보여주네, 여기서 또. 깨끗한 놈들이야. 이렇게 짧은 걸 보여줘야지. 그러면 한번 봐보자. 잘 한번 보고 괄호치기만 잘하면 그냥 수준을 끌어내릴 수 있어. 그러면 잘 맞춰. Although there is usually a correct way of holding and playing musical instrument. 그럼 여기까지 나눠야 돼. 그럼 여기다 네모 치는 거야. 비록 뭐뭐에도 불구하고, 응? 불구하고, 비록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주어 동사가 있잖아, 이렇게. 그러면 얘는 접속사잖아. 그럼 똑같이 올 수 있는 것은 although, though, even if, even though까지 올 수 있어. Even though, even if. Despite는 안 돼. 뜻은 똑같아도 걔는 전치사라서. 있는데에도 불구하고 이게 나왔으니까 도치가 됐어. 동사가 앞에 나오고 올바른 방법이 뒤에 나왔어. 올바른 방법이 있는데 그죠? of에서만 열면 끝나는 거야. 뭐의 올바른 방법이야? 붙들고 연주하는, 뭐를 연주하겠어? 악기들을. 이렇게 쉬운 거야. The most important instruction to begin with is that. 이게 가장 중요한 지시사항, 이게 주어야. 지시사항. To begin with, 시작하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with를 빼지 말라고 시험 문제에 내겠지. 왜? 지시사항을 갖고 시작하잖아, 우리가. 그래서 with를 외울 수 있어. 시작하는 가장, 그러니까 명사를 이렇게 꾸몄지? 그러니까 형용사적인 용법이야. 지시사항은 is that, 접속사의 동사 뒤에서 that 이하다. 뭐 they are not toy and that they must be looked after 이거지. 그것은 이해돼. They는 뭐겠어? 악기들이야, 악기들.
Not toy 인형이 아니야. 그리고 여기 접속사 한번 나왔지? 접속사 한번 나왔지? 그 여기도 접속사 한번 또 나오는 거야. 그리고 또 that 이하다. 뭐? 얘도 악기야, 악기. 악기들은 돌보는 거야, 돌봄을 받아야 돼.
받는다.
그러니까 수동태가 돼야 돼. Look after. Allow children time. Allow children time to explore ways of handling and playing the instrument for themselves before showing them. 이렇게 허락해라. 그러면 여기 문법을 좀 알면 간목, 직목, 어린이에게 시간을 허락해라, 즉 주어라 이런 얘기야. 명령문 잘 보이지? 어린이에게 시간을 주어라. 자, 시간은 시간인데 무슨 시간? Explore, experience, 경험할 시간, 탐험할 시간, 뭐를? Ways of handling, 다루는 방법을 경험할 시간, 또는 연주하는 방법을 경험할 시간. 뭘 연주해? 악기를. 또 쉬운 쉬운 문제. For themselves, 그들 스스로. For themselves. Before showing them, 그들에게 showing them, 그것들을 보여주기 전에. 이렇게 해서 방법을 알려주기 전에, 아이들에게 악기를 직접 다루고 연주하는 방법을 알려주기 전에 탐구할 시간을 줘라. 탐구할 시간을. Showing them, 그것들을 보여주기 전에. 그것들은 뭐 악기들이겠지. 악기들을 보여주기 전에. Finding different way to produce sound. 그러면 이거 찾는 것, 이 동명사지. 동명사 주어야. 그럼 to find, to find 이렇게 바꿔도 되는 거지. 다른 방법을 찾는 거, 뭐 하는 방법, 소리들을 만들어내는 형용사야. 근데 여기 아무리 s가 이렇게 있어도 주어가 얘기 때문에 단수가 여기 또 시험 문제 나오겠지. 소리를 만들어내는 다른 방법을 찾는 것은 중요한 단계다. 뭐 음악적 탐험의 중요한 단계다. Correct playing comes from the desire to find the most appropriate sound quality and find the most comfortable playing position so that one can play with control over time. 이렇게 써요. 정확한 연주는 correct가 이렇게 꾸미는 거야. 요게 연주거든. 그러니까 주어가 돼. 정확한 연주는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지.
로부터 이런 것만 하면 이제 어려워. 욕망으로부터 나온다. 정확한 연주가. 욕망은 욕망인데 to는 또 꾸밀 수가 있잖아. 찾고 싶은 욕망. 꾸밀 수 없는 형용사지. 뭘 찾아? 그럼 찾는 거에 대상이 있지. 가장 정확한 적당한 소리를, appropriate 적당한 소리의 품질을 찾고 싶은 욕망에서 나온다. 그리고 여기도 또 to가 생략됐어. 형용사적 용법에서 원형만 나왔지. 또 찾고 싶은 욕망에서 나온다. 뭐를? 뭘 찾아? 가장 편안한 연주 위치를 찾고 싶은 욕망에서 나온다. So that can 뭐뭐 할 수 하기 위해, 누군가 연주를 하기 위해. 뭐로? Control with control over time. 시간이 갈수록 컨트롤을 가지고, 그지? With control을 가지고 시간이 갈수록 잘한다는 얘기지 결국. As instruments and music become more complex, learning appropriate playing techniques become increasingly relevant. 이렇게 돼. As 뭐뭐에 따라 악기와 음악이 주어, become 동사 됨에 따라 더 복잡해 상태 형용사 짐에 따라 배우기 주어야. 주어 동명사 주어. 뭘 배워? 요걸 배워. 적당한 연주 기술을 배우기까지가 주어야. 뭘 배워? 요거. 그러니까 한 덩어리야 다. 적당한 연주 기술을 배우는 것이 된다. 점점 더 increasingly 부사가 돼야 돼. 지금 more and more야? More and more 점점 더 보어는 형용사. 어떻게 된다? Relevant 관계가 있게 된다. 기술과 연주가 관계가 있게 된다. 이런 얘기지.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30번까지.